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25년 7월 17일 11주년 냥코 소식 소소하게 몇 개 없지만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Go go go! 우선 가장 중요한 거, 냥코 슬롯 리셋되었습니다. 요게 11주년 마지막 리셋이니까 이번에 받는 통조림은 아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속편 7월 강습이 열렸습니다. 여기 클리어해서 풀티 조각과 레티 받으시고요. 여기 스테이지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밑에 내려가다 보면 와 완전 여름이다냥 여기를 클리어 안 해서 그렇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럭키 티켓 G를 주는 곳이라서 전부 클리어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럭키 티켓 G를 모으실 분들은 여기 노가다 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와 여름이다냥 여기까지 깨놔야 속편 7월 강습 스테이지가 표시됩니다. 스테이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두 군데 깨면 되겠어요. 일성만 깨도 됩니다, 요건. 그리고 냥코 미션에 가보면 와 완전 여름이다냥 관련해서 미션이 3개가 있으니 이걸로 냥티 3장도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슬롯 리셋되었다고 바로 뽑지 마시고 19일 오전 11시부터 초회 뽑기 리셋도 있으니 여기에 사용할지 또는 아껴두었다가 콜라보에 사용할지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초회 뽑기는 사용 안하면 계속 유지됩니다. 자, 오늘 11주년 냥코 소식 간단하게 전해드렸으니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